오늘은 인체 움직임 시스템과 신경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체 움직임 시스템이란 신경계, 근육계, 골격계가 기능적으로 결합한 것을 말합니다. 인체는 움직임을 일으키기 위해 신경과 근육, 관절이 함께 수행해야 하고 연결되어야 합니다. 신경계는 신호를 전달하고 조정하는 신경세포들로 구성되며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성됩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고 말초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다른 신체 부위들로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신경계의 주된 기능은 감각기능, 통합기능, 동작기능이 있습니다. 감각기능이란 내부 혹은 외부 환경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을 말하며 통합기능은 감각정보를 분석하고 판단하여 적합한 반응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작기능은 감각정보에 대한 신경근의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신경세포는 신경계의 기능적 단위를 말합니다. 우리의 몸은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경세포들은 세포체와 축삭, 가지돌기와 같이 세 가지 주요 부분들로 구성됩니다. 세포체에는 세포핵과 융해소체, 미토콘드리아 등을 포함하고 있으며 축삭은 뇌와 척수로부터 다른 신체 부위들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지돌기는 다른 구성체로부터 수집한 정보를 다시 신경세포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구성되며 신체 모든 부위들의 활동을 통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말초신경계는 외부 환경과 신체의 다른 부분을 중추신경계와 연결하는 신경으로 구성되어 있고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나뉩니다. 체성신경계는 신체의 바깥 부분과 골격근을 구성하는 자발적인 움직임을 담당하며 자율신경계는 심장, 소화와 같이 비자발적인 체계로 신경정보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경계 구조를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